기자회견은 제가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고 그리고 민관기 직협위원장님께서 경찰 노동자 조합의 필요성에 대한 말씀을 어, 하시는 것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준비된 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찰 노동조합 설립 보장 삼 법을 발의합니다. 올해는 경찰 창립 팔십 주년입니다. 그동안 십사만 경찰은 봉사자, 영웅으로 불릴지언정 노동자로 불리지 못했습니다. 노동조합도 만들 수 없었습니다. 현행법상 경찰 공무원은 노동조합 설립과 가입이 허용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반 공무원, 교사, 소방관은 노동조합을 설립할 수 있지만 경찰은 안 됩니다. 경찰은 공무원 직장협의회의 설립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라 직장협의회 가입만 가능합니다. 이조차도 이천이십 년이나 돼서야 이천이십 년에 허용되었고 전국 단위의 직협은 이천이십이 년에야 설립될 수 있었습니다. 직장협의회와 노동조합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노동조합은 보수, 복지 등 근무 조건에 관한 사항을 교섭할 수 있으나 직장협의회는 근무환경 개선, 일반적 고충 등만을 협의 대상으로 하고 있어 한계가 분명합니다. 경찰의 열악한 처우 개선 및 실질적 권익 향상을 위해서는 일반직 공무원에 준하는 노동권 보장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기본권 최대 보장과 최소 제한의 원칙에 따라 노동권을 보장하는 것이 헌법의 기본 정신에도 합치합니다. 또한 향후 자치경찰제는 단계적으로 확대될 것이고 수사, 기소 분리로 경찰의 권한은 더 강화될 것입니다. 그만큼 책임도 커집니다. 시민들의 곁에서 안전한 삶을 지키는 민생경찰, 인권 침해와 수사권 남용을 제어하는 민주경찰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경찰의 중립성 확보와 민주적 통제 강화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경찰 공무원의 노동조합 설립 및 가입을 허용하여 단결권을 바탕으로 경찰 공무원의 권익보호 그리고 치안행정의 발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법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경찰 공무원의 노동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하여 경찰 공무원의 노동조합 설립 및 운영 등에 관한 사항을 정하도록 했습니다. 둘째, 시도 단위 또는 전국 단위로 복수의 노동조합을 설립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셋째, 경찰 공무원 노동조합은 전임자를 둘 수 있도록 하고 근무시간 면제 한도를 정하기 위하여 경찰 공무원 근무시간 면제 심의위원회를 경제사회노동위원회법에 따른 경사노위에 두도록 했습니다. 넷째, 노동조합의 대표자는 그 노동조합 또는 조합원의 임금, 근무조건, 후생복지 등 경제적, 사회적 지위 향상에 관하여 정부 교섭대표와 교섭하고 단체 협약을 체결할 권한을 가지도록 했습니다. 다섯째, 경찰 공무원의 노동쟁의를 조정, 중재하기 위하여 중앙노동위원회 경찰공무원 노동관계 조정위원회를 두도록 했습니다. 여섯째, 노동 삼권을 온전히 보장해야 하나 사회적 수용성을 고려하여 쟁의 행위는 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경찰 노동조합이 설립된다면 내란에 협조하는 경찰은 막을 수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그리고 저 신장식은 경찰 노동조합 설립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민관기 직협 회장님께서 경찰 노동조합의 필요성에 대한 말씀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전국경찰직장협의회 위원장 민관기입니다. 저희들은 작년 십이월 삼일 내란 사태 이후 경찰공무원 직장협의회 연합체는 거진 무용지물이 된 상태입니다. 경찰청은 연 이 회 경찰청장과 전국 경찰직장협의회 연합회와 협의를 하게 돼 있지만 협의를 하지 않고 있고요. 일 년에 여덟 번 출장 조치를 해줘야 함에도 불구하고 전혀 저희들이 보내는 공문에 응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십일월 사일 국회 토론회에 참석한 직협 회장들을 상대로 감찰 조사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무원 직장협의회법의 한계를 느끼며 왜 경찰관들도 노동조합을 해야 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잘못은 지휘부에서 하고 그 책임과 그 부당함은 하위직 경찰관이 끌어안아야 되는 현실을 냉정하게 비판하며 경찰관도 노동조합을 설립할 수 있는 법안을 발의해 주신 신장식 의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경찰 동료 여러분, 전국 경찰직장협의회는 조국혁신당 신장식 의원이 발의한 경찰공무원의 노동조합 설립 및 운용 등에 관한 법률안을 전폭적으로 환영하며 이 법안의 조속한 통과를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 법안은 우리 경찰관들에게 희망을 넘어 당연히 보장받아야 할 권리를 되찾아줄 소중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지금껏 우리 경찰 공무원은 공무원 직장협의회 설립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라 직장협의회 가입만을 허용받아 왔습니다. 하지만 이 직장협의회는 근무환경 개선이나 일반적 고충협의에 그칠 뿐 실질적인 근무 조건에 관한 교섭권을 갖지 못하는 명백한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복 입은 노동자로서 마땅히 누려야 할 단결권과 교섭권이 부재한 현실 속에서 일선 현장의 경찰관들은 열악한 처우와 불합리한 환경에 침묵해야 했습니다. 대한민국 치안의 최전선에서 헌신하는 경찰 공무원들의 노동권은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경찰 공무원의 업무는 그 어떤 공무원보다 중요성과 특수성을 가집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밤낮 없이 땀 흘리고 때로는 목숨까지 걸어야 하는 이들의 희생과 노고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인 고충을 넘어서는 집단적인 목소리를 낼 통로가 없다는 것은 개인의 번아웃을 넘어 조직 전체의 사기 저하로 이어져 궁극적으로는 국민에게 돌아갈 양질의 치안 서비스 저해로 직결됩니다. 신장식 의원이 발의한 이 법안은 이러한 불합리한 현실을 바로잡고 일반직 공무원에 준하는 수준의 노동권을 보장함으로써 경찰 조직의 민주적 통제를 강화하고 열악한 처우를 개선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노동조합은 단순한 이익단체를 넘어 조직 내 부당한 지시로부터 현장 경찰관들을 보호하고 부당하고 부패한 내부를 도려내는 건강한 공정한 근무 환경을 조성하는 자율적 방어 기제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법안이 단결권을 바탕으로 경찰 공무원의 정당한 권익을 보호하고 나아가 경찰 행정의 투명성과 효율성을 높여 국민 여러분께 더 나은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는 발전적인 미래를 열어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경찰관의 복지가 곧 국민의 안전이라는 믿음 아래 우리는 이 법안이 반드시 국회를 통과하기를 간절히 염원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경찰 공무원의 노동조합 설립과 허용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대적 요구입니다. 국회는 이 법안의 취지에 담긴 의미를 깊이 헤아려 국민과 경찰 모두를 위한 현명한 결정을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전국 경찰직장협의회는 이 법안의 통과를 위해 모든 역량을 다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